네, 안녕하세요. 사이퍼즈 개발자 김민재입니다.
자, 우리 또 호야님이 나온 이유가 또 명확해요. 우리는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가 볼 시간이란 얘기겠죠.
그쵸?
게임 내에서 테이가 어떻게 구현이 될 것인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심플한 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Wheel Up은 구십 초 동안 공격력이 증가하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네.
아, 공격력 증가네요.
네. 그리고 평타는 무난하게 삼 타 공격으로 삼 타에 맞은 적은 다운이
어, 삼 타.
네, 이거 히카, 히카루도 느낌 살짝 있네요.
됩니다. 네. 그리고 잡기 스킬은 영상에서 보셨을 텐데요. 음, 상대를 밀어내고 다운시킵니다.
아, 박쥐가 나오네. 딱 저 장면에서요.
네.
우리 다른 스킬도 좀 빨리 보고 싶네요.
그리고 R 스킬은 전진을 하면서 이제 돌려차기 두 번을 하면서
네.
오.
오.
적에게 경직을 입히는 스킬입니다.
아, 저게 뭐 다른 거 연계도 할 수 있는 건가요?
어,
기본적으로 좀 약간 경직이 더 추가되는 건가요?
네, 일단 경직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평타라든지 다른 스킬로 연결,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많이? 아, 네.
그리고 이제 에스엘 스킬은 원거리 견제 기술인데요. 어, 상대를 다운시키는 스킬로 그 루이스의 빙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타라 나이오비 뭐 이런 비슷한 류의 블로리 느낌의 약간 원거리 공격인가 본데요?
어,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진짜?
네. 그리고 엘알은 짧은 거리를 전진을 하면서 이제 붙이면 연속으로 공격을 하면서 적을 밀어냅니다.
야.
아, 근데 저는 저 스페이스바가 흑영 장막? 저게 뭔지 궁금해요, 지금.
스페이스 스킬이 이제 테이 활용에 제일 중요한 스킬인데요.
아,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나오는 게?
네, 핵심입니다.
어.
일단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방어를 하는 효과가 있고, 두 번째로 다음 공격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서 있을 때 사용이 가능하고 짧은 시간 동안 이제 최대 체력의 십칠 퍼센트를 넘어가는 공격은 십칠 퍼센트만 받게 됩니다.
어?
아, 데미지를 감소해서 최대 데미지가 정해져 있는 거네요, 그러면.
네,
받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피해가?
그럼 스페이스바를 킨 상태에서 미아 세계수를 맞으면 최대 십칠 퍼센트에만 데미지가 들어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최대 체력의 십칠 퍼센트라는 거잖아요.
아니, 최대 체력, 네네. 최대 체력에서 반, 준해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최대 체력의 십칠 퍼센트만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오? 그럼 이게
아니,
그리고
근딜이지만 탱킹도 중요할 땐 되겠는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단타로 막는 건가? 아니면 계속 막을 수 있는 건가요?
단타만 막고요. 연타로 들어오는 스킬들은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그럼 글래머러스 빔 이런 거는 연타로
아.
그렇죠.
들어오는 건 좀 힘들고 큰 거 한 방, 다이무스의 절명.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일 대일 구도나 들어갔을 때 중요 스킬을 뺄 수 있는 수단인 거네요.
그렇죠. 치명적인 공격만 막을 수 있는
아, 치명적인 공격은 막을 수 있다.
아, 그렇군요.
스킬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격으로 사용을 했을 때는요. 그 흑풍각과 암영, 무영격 이렇게 R 스킬, 에스엘 스킬, 엘알 스킬의 추가 효과가 바로 적용이 되는데요.
음흠.
사용을 하고 나서 흑풍각을 사용을 하면 전진거리가 길어지고 마지막에 그림자 추가타가 나갑니다.
오! 어, 살짝 더 뜨는 느낌인데요, 이게?
네, 다운도 되죠. 그리고 암영은 이제 스페이스를 썼, 썼을 때 추가타가 나가고 짧은 시간 동안 암흑 상태 이상이 걸립니다.
오.
아, 암흑 상태, 암흑 상태라면 저희가 좀 더 알아볼 수는 없는 건가요?
암흑 상태는요, 그 시야가 제거가 되고 아군과의 시야 공유가 끊어집니다.
아,
네.
오.
아 그러면 그 암, 암령을 맞아서 그 일정 시간 동안은 안 보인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이타가 일단은 흑영을 쓰고 쓰면은 그 뒤에 연계가 잘 될 것 같아요, 스킬이.
그래서 이제 평타로 다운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계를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 와, 이것도 괜찮네요, 진짜. 스페이스바로 연결을 하니까.
야, 근데 손과 그 순간 판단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예, 이건 피지컬이 좀 뛰어나면은 정말 잘하겠네요, 유저들이.
예.
네. 그리고 스페이스를 써서 이제 마지막 무영격, 이게 이제 근딜로서의 핵심 스킬인데요. 되게 단순하지만 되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음.
추가타가 나가면서 데미지가 증가됩니다.
아, 그럼 기본적으로 가장 메인 딜이라고 볼 수 있는 거겠네요, 스킬 중에는.
네, 그렇습니다.
어.
아, 그러면 연계를 해서 뭐 흑풍각, 무영격 이런 식으로 연계도 가능하겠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는 이제 암령으로 다운시키고 띄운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계를 넣으면 음, 스킬 세 개를 다 쓸 수 있죠.
아, 스킬 연계가 확실하네요.
아, 저 연계가 진짜 돼야 진짜 근딜은 밥벌이 하는 거거든요, 저거.
아, 이거 무영격은 뭐 어떤 식으로 방향으로 나가는 건가요?
무영격은 방향,
아, 그 어떻게 쓰면서 뭐 캔슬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무영격은 사용을 할 때 우클릭을 하면 바로 끊고 이렇게 도망을 갈 수 있습니다. 네.
아, 아 끊어지네요, 이게.
이미 채팅창에서 잡고 빠져도 되겠는데 이런 글들이 올라와요, 지금.
<laughs> 이미 이 정도면은 잡고 빠질 수도 있고.
예, 예.
네, 일단 연계력이 되게 좋은 편이기 때문에 시간만 넉넉하다면 높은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아,
어, 그러네요. 순간적인 진짜 딜을 쏟아낼 수도 있고.
네. 근데 무영격은 이제 다운 판정 공격이 없기 때문에 어, 저런 식으로 네, 넘어진 대상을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스킬의 연계로 넣거나 아니면 이제 급습으로 이렇게 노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하, 아 다운 판정 공격이 없어요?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암령으로 띄우고 쓴다거나 뭐 그런 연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진짜 스페이스, 스펙이 활용이 진짜 중요한 캐릭이네요.
아, 이런 식으로. 예. 자, 다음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있는 거.
예.
그리고 궁극기를 제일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궁극기! 이게 포인트겠죠?
궁극기, 네, 궁극기는 이렇게 지속 시간 동안 달려갈 수 있고요.
어이구. 어디가?
아, 이거 내가 질주?
오!
아니, 지속 시간이 진짜 긴데요, 이거?
네, 질주보다 살짝 더 깁니다.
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한번 좀, 한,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아니.
돌아서
오! 공중에서 뛰어!
아니, 이 정도, 아, 이 정도면 근딜이 중앙에 합류 안 하고 그냥 멀리서 이렇게 와서 진입이 가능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립 돌다가 딱 한타 열리면 저 질주로 딱 합류해서
예. 한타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건 대상인가요, 궁극기는?
궁극기는 일단 그림자를 보내는 설정이기 때문에 그림자 상태에서는 이제 무적이고요. 사용을 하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테이가 그림자의 위치로 이동을 하면서 공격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본인 자리에 원래 놔두고
아.
네, 놔두고 갑니다.
이제 분신을 보내는 건데, 이러면은 그럼 본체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 본체는 슈퍼아머 상태로 공격을 받으면 스킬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약간 궁극기를 쓰고 있는 도중에 샬럿처럼 싱크 끊듯이 끊을 수는 있다는 거네요.
잡기로 이제 캔슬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웨슬리 지연 폭격 쓸 때 죽으면 음, 스킬이 취소되는
오.
아, 아 죽으면 그냥 그 다운 킬을 당하면 끝난다.
것처럼 네, 취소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아, 또 이제 그런 단점이 또 명확하게 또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패시브 스킬이 있는데요.
패시브요?
네, 패시브 스킬은 적을 죽였을 때 궁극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들이 초기화됩니다.
제가 제가
에?
이런 식으로
아까 이거 영상에서 살짝 봤는데 맞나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거 제대로 본 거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킬을 올리면
어?
킬을 했을 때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쿨이 초기야?
네,
진짜네?
어 아니 아니 계, 계속이요?
지금 잡아, 봐봐, 봐봐.
네, 계속됩니다. 죽일 때마다 되고요. 플레이어 기준으로만 지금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trooper나 이런 거 말고 확실히 이제 적군을 잡았을 때만.
네, 네, 맞습니다.
궁극기를 제외한 기본적인 스킬들이 다 리셋이 된다, 쿨다운이.
네,
아니 그러면 스킬로만 그런데 평타로 치면 어떻게 돼요? 평타로 잡았다.
평타도 초기화됩니다.
아, 평타도 초기화가 돼요?
네,
잡기. 잡기 한번 해보세요. 잡기 한번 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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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되네요.
평타로. 네.
초기화 진짜 돼요.
야, 야, 이게 가장 중요한 어떤 대목이었네요, 호야님.
네, 그렇습니다. 이제 슈퍼아머 스킬이 궁극기를 제외하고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딜 타임이 좀 긴 편이기 때문에 적을 빠르게 제거하고 이제 초기화된 스킬로 이렇게 도망을 간다거나 아니면 다른 대상을 노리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아.
아, 이제 확 이해가 됐어요. 뭐가 포인트인지.
네.
자, 어떤 식의 플랜을 갖고 경기할 건지 좀 들어볼게요, 불멸님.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근딜은 자, 시프트 좌클릭, 시프트 좌클릭의 암영을 전 먼저 찍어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다?
암영을 찍어서 일단은 거리 싸움을 먼저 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아명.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본인이 그 계속 이제 반복했던 컨트롤에 날이 섰다. 그걸 좀 어떤 식으로 증명해 주실 건지 궁금한데요.
어, 그 일단은 궁극기를 무조건 적중시켜 볼게요.
궁극기.
네.
지금 이거 여기서 사이드 밀고 중앙 타워 딱 대치 구도 때 궁극기 들어갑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공방에서 가장 중요한 거 이십 렙 전까지 근딜을 열심히 먹고 크는 겁니다.
바로 궁 가요? 예.
일단 그게 가장 기본 모토예요.
아, 또 먹어요? 그럼 일단 이십 렙까지는 드시겠다는 얘기고요.
아, 먹, 예, 예. 그렇죠. 자, 쉽네요.
어, 자, 십육 레벨.
네.
자, 불멸의 약속. 이십 레벨이 머지 않았습니다. 이십 레벨 되는 순간 중앙 타워로 가서 그냥 냅다 궁극기 가는 거죠.
아, 이거는 그렇죠. 이거 근데 마틴이 물려 있는 것 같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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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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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어?
야!
아니, 아니,
그래서 알시장,
자기제?
어, 잠깐만.
아,
자, 더블 킬?
어, 야, 저기 저기야 됐어, 저기야. 뭐야 이거?
아니, 날이 섰는데요?
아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서버렸는데 잠깐만요, 이거.
거의 지금 사이드 립 도는 거리에서 그 중앙으로 가서 지금 연결한 거잖아요.
네.
아니, 호야님은 약간 너무 좋다는 느낌도 드는데 이거 좀 어떻게 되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발 버전이기 때문에
아, 아직은 확정 버전이
아,
충분히 변경될 수 있습니다.
아니다.
네.
아 개발 버전이군요.
네.
예, 그럼 불멸아 초치지 마. <laughs>
어, 일단은 이게 우클릭이 후풍각이 사정거리가 엄청 긴 것 같진 않아요.
네, 아, 테이가 이렇게 나올 수 있었는데 불멸이 이 정도의 궁극기를 연결할 정도면 이거는 사기다. 이건 너프 되겠는데요.
아, 네? 누가요? <laughs> 네.
<laughs> 아, 불안한데요, 이거.
그래서 우리 사이퍼즈에서 가장 베이직한 역할을 맡고 있거든요. 너무 잘하지도 않고 너무 못하지도 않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근데 키릭이 어, 좋긴 하네요.
자, 우리가 좀 템포를 올려보자고요.
네, 한번 잡아볼게요.
자, 한번 잡아보나요? 자, 들어가서 킬만 올리면 리셋이니까 뭐 바로 연달아.
오! 오!
자, 앞에 루시.
어!
그래서 이제 어, 테이 같은 경우에 이제 딜을 넣을 때 이제 혼자 있는 대상을 노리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슈퍼 아머가 없기 때문에 어,
니첼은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음.
아, 그러니까 궁으로 들어가서 연결할 게 아니라면은 다대 다 구도에서 먼저 들어가는 건 위험하다.
그것이 되게 중요하죠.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약간 확실히 컨셉이 좀 있는 거 캐릭터네요. 자, 일단 돌다가 또 이제 중앙 지금 또 싸우는 것 같은데요.
지금 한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아자, 가자!
갈까!
호연!
어? 맞긴 했는데 일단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힘들 수도 있겠네요.
자, 호연님 보기엔 좀 어때요? 지금 뭐 불멸 잘하고 있습니까?
어, 지금까지 생각보다는 되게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뭐 무슨 생각을 하셨던 거죠?
그렇죠. 많은 분들이 <laughs> 그렇죠.
<laughs>
생각보다 저도 지금 많이 놀란 게, 아, 이게 분명히 불멸이 웃음거리가 될 줄 알았는데 은근히 지금 키를 많이 물려가지고.
네. 그 제가 기본 가닥은 있습니다. 지금 딱 상황 보니까 트루퍼를 치거나 뭔가 관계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가봐야 되는데 잠시만요. 저기 드렉슬러 라인, 드렉슬러 라인 갑니다.
자, 자, 가요. 뒤로 갑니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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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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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와 이거!
대박! 대박 불멸!
오, 초기야, 초기야.
오!
근데 맞기 시작하면 또 힘들 수 있긴 하겠네요.
그래, 저 수비적으로, 오, 자, 빼고 봤어요.
아, 브루스 왔어요. 브루스 왔어요. 아, 잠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방금 그 뒷라인 무는 거 기가 막힌데? 그 상태 이상에 관련된 질문이 좀 많거든요.
네.
그게 좀 이제 들어올 때 상태 이상에 걸리면 좀 어떻게 되는 건지.
일단 상태 이상 자체를 맞았을 때는, 그러니까 압력을 맞았을 때는 기상을 할 때쯤에는 상태 이상이 풀려 있기 때문에
음.
아,
이제 무적 시간 동안에 풀리기 때문에 그때 바로 상황 판단을 잘해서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심리전을 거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아, 저는 이 무영격이 좋네요.
네.
이게 순간적으로 대시 같은 느낌으로 앞으로 갈 수도 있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스킬을 쓰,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진입을 네. 앞선 탱커들 무시하고 원딜 쪽으로 라인으로 갈 수 있는데 본체가 일단은 무방비 상태로 있으니까
네.
네.
그 부분을 계속 생각하면서 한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멀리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약 네.
그리고 그 말씀해 주셨던 그 그림 같은 한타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자, 오, 아니 연타가 아파.
네. 아, 기본적으로 스킬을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
자, 바로 백업 가지고 이런 식으로 넘어졌죠?
네. 어, 근데 지금 숫자가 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아예 뒤로 빠져서 이게 그리고 흑풍각이 티엔 느낌이 좀 나요 지금.
네.
예, 지금 지금 저 채팅창에 어떤 글이 많이 올려면 스페이스는 왜 안 쓰냐?
아, 스페이스바 쓰고 싶은데 이게 저, 저도 지금 많이 안 해봐가지고.
예. 그래도 쓰는 걸 좀 보여주세요. 그거에 그게 따라서 지금 사실 컨셉이 확 달라지는 건데.
네네. 일단은 장막을 쓰고 흑풍각을 쓰면 약간 띄우는 효과가 있어서 평타 연계라든가, 그리고 암령은 두 번 때립니다.
네, 그거만 보여주세요. 그거, 그거, 그거만 보여줘요.
한번
정말 그 날이 선 어떤 컨트롤 보여주십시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 한타 한다, 한타 한다.
갑니까?
가자.
자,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닙니다. 어, 어, 오, 오, 뭐죠 이거? 오, 어, 이거 왔어요.
자, 자, 어?
아, 안 보여.
자, 이때 스페이스.
이때 판단 잘 하셔야 돼요. 그때.
자, 자, 보여줘, 보여줘. 스페이스 좀 쓰고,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코너 간다.
음!
오, 잘해. 자, 스페이스 다시 한번. 스페이스, 그렇지. 추가타 보여주고.
와, 이거 근데 막타를 노렸다가 기다렸다가 어? 아, 원래 리첼이 이런 게 좋죠.
자, 자, 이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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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첼아!
아!
안 된다 이러면! 이 리첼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안 된다 이거!
아니, 지금 테이나를 리첼이, 어, 다행이다. 야, 지금 저기서 잡혔으면은 우리가 정말 죽 서서 리첼 줄 뻔했어요.
어우, 어우, 어우.
이 행사가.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아니, 리첼 장인이에요. 저분 왜 자꾸 자꾸 나와서 신스틸 하는 거예요.
저분 선수 아니에요? 이상한데요 이거? 아, 죽, 죽을 것 같아서요.
저기 근데 호대리님,
네.
잠깐만요.
리첼 하향 계획 있어요? 있어요? 혹시 궁금해서 그런데.
어, 그건 제 의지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네, <laughs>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아, 관계가 없습니까? 아, 노코멘트 합니까?
네.
아, 리첼이 지금 세단 얘기가 좀 있는데.
<laughs>
아, 노코멘트.
아, 이거 확실히 이게 진입각이 좀 매끄럽게 된다는 게 굉장히 크네요.
아, 근데 확실히 또 보니까 이해가 빨리 되네요. 자, 갑니다. 여기!
자! 대박! 와!
대박!
와! 근데 어
자, 해본 사람이 좀 얘기를 해보세요. 자, 테이는 이렇다.
일단 초반에 근딜의 약점이 많이 많이 엄청 많이 보완됐어요. 순간 진입이 되는 거.
아, 원래 그 근딜이 초반이 어렵잖아요.
네. 그리고 쿨초가 되기 때문에 뭐 무영격이라든가 엘알 스킬을 이용한 순간 딜이 정말 그 진짜 다이무스 보름달 같은 느낌으로 딜이 순간적으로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어 상대가 잘하면은 어차피 힘들긴 똑같.
자, 오늘 또 이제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셔가지고 디테일한 설명과 더불어서 테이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또 팬 여러분들에게 또 테이에 관련된 마지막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이퍼즈 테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